Caught in every moment, I see the sun on your face. Hopeful eyes keep 'em glowing. Yeah, I love you more than words could say. There's nothing you could do.
안녕하세요 여러분, 밤빵입니다. 여러분, 제가 haul로 찾아오는 거는 뭔가 좀 오랜만인 것 같은 기분이에요. 이번 룩들은 약간 feminine하면서 또 굉장히 daily한 룩들 위주로, 약간 이번에는 genderless 룩보다는 확실히 좀 daily한 feminine 룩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얼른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오랜만에 찍는 거다 보니까 약간 좀 룩이 많고 가짓수가 많아요. 그래서 좀 빠르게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소개할 룩은 제가 입고 있는 이 룩인데요. 제가 요즘 정말 마음에 들어하는 팬츠와 자켓의 조합이에요. 팬츠는 제법 기장감이 숏한 팬츠인데 또 부담스럽지 않게끔 짧아서 다리가 오히려 얇아 보이고 길어 보이는 기장의 팬츠랍니다. 롱한 오버핏 티셔츠랑 입었을 때도 예쁘고 정말 휘뚜루마뚜루 느낌이 강하거든요. 근데 또 이게 코튼 숏 팬츠다 보니까 마냥 캐주얼하지 않아서 출근룩으로 입기에도 좋더라고요. 또 이런 브라운 컬러가 은근히 코디해주기가 좋은 컬러라 완전 마음에 들었어요. 여기에 상의는 살짝 밝으면서 수채화 느낌으로 입어주고 제 사랑 노우드의 반팔 자켓을 입어주었는데요. 여러분, 이거 진짜 소재가 정말 깜짝 놀랄 그런 소재예요. 린넨 자켓의 경우에는 살짝의 빳빳함이라고 할까요? 소재 특성상 자기 주장이 생기는 편인데 소재 보고 놀라가지고 찾아보니까 비스코스 혼방 원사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뭐랄까? 사실 자켓에 어울릴 표현은 아닌데 뭔가 말랑? 마이쮸 같은 느낌이 드는 소재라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팔뚝은 적당히 가려주면서 카라의 기장도 짧아서 상체가 너무 길어 보이게끔 하지 않는 디자인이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여름 아우터 같은 경우에는 이 기장을 제일 선호하거든요. 여름에 중요한 미팅 자리나 결혼식 자리에 갈 때 너무 무겁지 않게 착용해줄 수 있는 제품이라는 거. 그리고 제가 요즘 목걸이에 푹 빠졌는데 이번 달 new 목걸이는 이 제품이거든요. 뭐랄까 십자가 모양의 목걸이들은 살짝 힙한 디자인이거나 정말 성스러운 느낌이거나 싶달까요? 근데 이 제품은 적당히 feminine하면서도 목걸이 줄도 너무 루즈하지 않아서 가볍게 착용해주기 좋은 느낌의 제품이에요. 펜던트도 너무 과하지 않고 반짝거리는 게 룩에 daily하게 포인트 주기가 좋더라고요. 그리고 여름 목걸이로도 좋은 게 줄이나 펜던트가 되게 되게 가벼워요. 그래서 진짜 착용한 걸 깜빡할 정도로 가벼운 무게감입니다. 그 다음 룩은 제가 이번 시즌 블루 계열에 잔뜩 꽂혔더라고요. 노우드의 top을 착용을 해줬는데 여러분, 저는 사실 이거 이너로 입거나 반팔티 위에 입을 생각이었거든요. 근데 얘가 생각보다 부유방 커버를 잘하는 핏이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민소매만 입고 다니려면 이 부유방 커버가 상당히 중요한데 너무 잘 가려주더라고요. 게다가 이 블루 컬러가 청량하면서도 깔끔한 느낌이라서 어느 룩에도 잘 어울리고 핏이 마냥 딱 붙는 핏이 아니에요. 특히 이 복부 부분이 살짝 여유 있어서 핏한 나시가 부담스러운 분들이 착용하기 좋겠다 싶더라고요. 여기에 약간 too much해 보일 수 있지만 체크 패턴의 스커트를 착용해 주었습니다. 이게 컬러 이름이 블루 그레이라 엄청 쿨한 컬러인가 싶었는데 또 그렇지도 않더라고요. 어떤 룩에도 너무 예쁘게 착용할 수 있는 컬러고 H라인의 하늘하늘한 쉬폰 소재가 이렇게나 잘 어울리는지 처음 알았는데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요즘 이런 쉬폰 체크 스커트들이 정말 많이 보이는데 이 제품은 다른 제품들과 다르게 벨트고리 라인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냥 캐주얼하면서 빈티지한 분위기만 내는 게 아니라 살짝의 끊어내주는 포인트를 줄 수 있달까요? 이 제품은 허리 단면이 되게 여유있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low rise로 착용해주고 있는데 하이 웨이스트로도 착용할 수 있어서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아니 그리고 여름에는 사란타템이 꼭 하나 두 개는 있어야 하는데 이 니트 가디건을 너무 추천하고 싶던 제품이거든요. 사무실이나 대중교통에서 걸쳐주기 너무 좋은데 소매 기장도 넉넉하게 나와서 떨어지는 핏이 여리여리하게 너무 예쁘고 기장도 오버한 것보다는 딱 이 정도 기장이 걸쳐주기가 좋더라고요. 이건 정말 주변에서 다들 예쁘다고 해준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이번 시즌에는 야세 샌들을 문신처럼 신어주고 있는데요. 사실 하울 찍을 때까지 참고 아껴둬야지 했다가 너무 휘뚜루마뚜루 신고 다니기 좋아서 촌캉스까지 다녀온 신발입니다. 착화감도 발을 잘 감싸줘서 너무 편하네요. outsole은 볼드한 편이지만 전체적으로 스트랩으로 되어 있어서 투박하지도 않고 심플한 하이킹 샌들이에요. 그 다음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무드의 미니멀 룩입니다. 제가 완전 좋아하는 노우드의 제품을 착용을 했는데 이 셔츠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 봄 하울 때 입은 원피스랑 많이 흡사하더라고요. 가슴 양쪽에 핀턱이 잡혀있는 게 아방한 핏을 너무 부해 보이지 않게끔 잡아주고 깔끔해 보인달까요? 그리고 이 셔츠 같은 경우에는 저는 단추를 2개 정도 풀어서 입는 게 시원해 보이고 예쁘더라고요. 소매 기장도 팔뚝을 예쁘게 가려주는 기장이라 정말 가격 대비 마음에 든 제품이에요. 약간 뒷기장이 긴 듯한 핏이라서 이렇게 아방한 느낌의 스커트와 매치를 했을 때도 예쁘더라고요. 스커트는 all 플리츠 스커트인데 린넨 느낌의 코튼 소재로 엄청 가벼운 느낌이면서 자연스럽게 구김이 가는 게 내추럴한 느낌이 너무 좋더라고요. 이 제품은 자연스럽게 생기는 이 구김이 포인트인 제품이랍니다. 그리고 처음에 저는 이 스커트에 당황했던 게 허리 단면이 무진장 넓어요. 그래서 저 스트링으로 한컷 조여주면 뭔가 정형화되지 않은 느낌으로 흘러내림 없이 고정이 되는데 이 스커트는 이렇게 모든 게 자유분방한 느낌이라서 예쁘더라고요.
룩 자체가 너무 편안한데 마냥 펑퍼짐해 보이지 않으면서 빈티지한 무드가 잘 느껴져서 너무 만족했습니다. 가방은 제가 처음으로 쿠션백, 패딩백을 착용을 해보았는데 나일론 소재로 되어 있어서 사계절 내내 착용할 수 있겠더라고요. 게다가 컬러가 라이트한 민트 컬러라 여름에 청량한 느낌 주기에도 좋은 컬러라서 빈티지한 룩에 딱이겠다 싶었어요. 백 구해주기 너무 좋은 디자인에 수납 공간도 완전 넉넉해서 출근 가방으로도 손색 없는 제품이에요. 이 니트는 진짜 제가 너무너무 애정하는 니트거든요. 오프숄더로도 착용 가능하고 넓은 넥라인으로도 착용 가능한 니트랍니다. 아니 여러분, 이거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제가 오프숄더를 그렇게 막 도전하는 타입은 아닌데 이건 보자마자 꽂혀버린 제품이거든요. 소재 자체가 약간의 부클감이 느껴지는 소재라서 가로 스트라이프가 부해 보이는 느낌이 들지도 않고 핏 자체가 딱 군살 없어 보이는 핏으로 연출이 되더라고요. 약간 컬러를 맞춰서 진청생지와 입어줬을 때가 가장 예쁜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좀 늘씬해 보이는 핏이랄까요? 이렇게 오프숄더로 입는 게 부담스러울 때는 살짝 올려서 입으면 적당히 트이면서 목이 길어 보이면서 시원한 느낌으로 연출이 가능하더라고요. 그리고 가운데 있는 장미 코사주는 탈부착이 가능해서 평일에는 탈착하고 다니다가 주말에는 꾸민 느낌으로 부착해줘도 너무 좋은 제품입니다. 탈착하고 부착할 때 그 느낌도 굉장히 달라서 two-way로 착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 다음은 장마철에 입기 좋은 룩으로 준비했습니다. 일단 블랙 니트를 착용을 했는데요. 이게 완전 여름 니트여서 에어컨 바람 닿으면 차가워지는 소재라고 할까요? 매끄러운 느낌의 완전 시원한 소재의 제품이에요. 디자인이 조금 독특한 게 민소매인 듯하지만 어깨 라인이 살짝 더 내려오는 디자인이랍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좁은 어깨가 고민이신 분들이 체형 커버하기에 좋은 것 같더라고요. 가슴 부분에 실버 포인트가 있어서 깔끔한 룩으로 연출이 가능하고 핏 자체도 군더더기 없는 약간의 슬림핏의 제품이에요. 여기 아이보리 컬러의 버뮤다 팬츠를 착용을 해주었는데요. 기장감이 너무 길지는 않으면서도 미니멀한 디자인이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비침은 다른 아이보리 컬러들의 팬츠들보다는 많이 덜한 편이지만 완전 어두운 블랙, 네이비 같은 속옷을 착용하는 건 추천하지 않습니다. 소재가 워싱 가공을 거쳐서 그런지 빈티지한 무드로 착용이 가능한 제품이고 핀턱도 자연스럽게 떨어지면서 하체가 빈약해 보이거나 부해 보이지 않는 핏으로 착용이 가능하더라고요. 그리고 한올 제품들은 디테일이 워낙 견고하다 보니까 바지 똑딱이도 이렇게 탄탄하게 되어 있어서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리고 장마철에는 아무래도 좀 쌀쌀하잖아요. 그래서 여름 아우터로 걸쳐주기 좋은 셔츠를 찾다가 너무 멋스러운 셔츠를 발견을 했거든요. 스트라이프 셔츠인데 레이온과 나일론 혼방으로 약간 찰랑하면서 시원한 소재이면서 또 엄청 얇지는 않아서 사무실템으로 좋겠더라고요. 그리고 이 제품이 단추가 two-way로 되어 있어서 사선으로 단추를 잠궈주었을 때의 느낌이 아주 색다른 무드라서 만족한 제품이에요.
그렇다고 사이드에 있는 단추가 그냥 풀어 입었을 때 눈에 거슬리는 단추도 아니라서 풀어서 입어주기에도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레인부츠를 제가 이번 시즌에 여러 개를 장만해 보았는데 그중 가장 러블리한 레인부츠를 소개해 보려고요. 전면에 리본 디테일이 있는 디자인으로 레인부츠 하나만으로 포인트 주기 너무 좋은 제품이에요. 저는 핑크 컬러를 선택했는데 핑크 컬러가 예쁜 베이비 핑크 느낌이라서 이질감 들지 않고 공주병 같은 느낌도 하나도 안 들더라고요. 레인부츠 앞코 부분은 한 번 더 볼드한 느낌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롱한 기장의 레인부츠들은 무게가 무거워서 숏한 부츠를 더 자주 신게 되는데 무게감도 생각보다 가벼워가지고 아주 아주 만족한 제품이에요. 그리고 아까 민소매 제품에다가 코튼 슬랙스를 착용을 해주었는데 또 하의를 이렇게 바꿔주니까 느낌이 완전 다르지 않나요? 제가 슬랙스는 핀턱 있는 걸 좀 더 선호하는 편이거든요. 하체 라인이 조금 더 풍성해 보여서 더 좋은데 이 제품은 핀턱이 없이도 핏이 상당히 예뻐요. 탄탄한 코튼 소재 때문인지 핏이 무너지지도 않고 다리도 길어 보이는 핏에 완전 데일리 팬츠로 딱이더라고요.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허리둘레가 살짝 크게 나온 편이라 이렇게 브라운 벨트를 착용해줬을 때 컬러의 조화가 너무 분위기 있어 보여서 만족스러웠습니다. 라이트한 올리브 컬러와 브라운 컬러의 조합은 실패가 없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제가 좋아하는 feminine lovely look인데요. 상하의 둘 다 하늘하늘한 느낌이 가득하답니다. 우선 상의는 완전 날개 같은 옷인데요. 제가 전에 문래동 팝업에 갔다가 알게 된 브랜드인데 그때 당시에도 제품 퀄리티가 상당히 좋아서 반했었거든요. 이번 시즌 제품도 진짜 디테일 하나하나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약간 선녀 같은 느낌의 민소매 제품인데 이 제품은 꼭 안에 브라탑이나 이너탑을 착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 제품이 독특한 게 제품 잠그는 방식이 후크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더더욱 이너를 꼭 착용하셔야 해요. 저는 크림 컬러를 착용을 했는데 상하색이 엄청 화사한 컬러라서 어느 톤에 구애받지 않고 착용할 수 있는 컬러예요. 제품 디테일을 보시면 이 어깨 부분에 있는 프릴이 양쪽에 그리고 앞뒤로 디테일이 살짝씩 달라서 너무 매력적인 제품이랍니다. 그리고 하의는 여러분, 제가 진짜 꽁꽁 숨겨두고 있던 저만의 레어템 같은 느낌으로 갖고 있던 스커트인데요. 요즘 체크 쉬폰 스커트는 많이 착용하지만 플라워 패턴의 유행이 살짝 지난 듯해서 아쉬웠거든요. 근데 너무 예쁜 수채화 톤의 스커트랍니다. 이게 진짜 카메라에 다 안 담길 정도로 예쁜 수채화 컬러라서 비유를 하자면 고운 맑은 한복 같은 느낌이에요. 완전 빈티지 러블리 그 자체거든요. 그런데 이 제품은 허리 단면이 좀 작게 나온 편이에요. 고무줄로 되어 있지만 막 늘어나는 고무줄은 아니더라고요. 근데 이게 진짜 이렇게 러블리한 민소매와 입어줘도 예쁘고 오버한 빈티지 느낌 낭낭한 티셔츠와 매치를 해줘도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건 진짜 그 누구와도 디자인이 겹칠 일이 없는 유니크한 디자인이라서 너무나도 마음에 들었다는 거.
마지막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formal한 느낌의 룩입니다. 아니, 한올 제품 제가 좋아하지만 이 제품은 진짜 보자마자 헉 소리가 나오더라니까요. 진짜 핏이며 컬러며 이 setup의 느낌이 정말 너무 완벽히 제 취향을 저격했습니다. 아, 근데 아쉬운 게 컬러는 카메라에 담긴 것보다 조금 더 카키빛이 돌거든요. 그래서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저 북쪽의 그 지도자가 생각나는 듯한 그런 컬러를 가지고 있는 제품이랍니다. 사실 핏도 약간 그런 느낌이긴 한데요. 근데 이게 진짜 비교도 안 되게 예뻐요. 아니, 한올이 디테일 장인이긴 하지만 진짜 이렇게 미니멀한 디자인에 이런 디테일을 넣는다고 싶더라니까요. 일단 셔츠의 경우에는 카라가 제법 크고 뾰족하게 뻗은 제품이라 부하고 둥글 수 있는 핏을 날렵하게 잡아주더라고요. 그리고 양쪽 하단에는 트임으로 앞뒤의 기장을 살짝 다르게 해준 디자인이고 이 제품은 뒷면이 정말 예뻐요. 뒷부분에 이렇게 절개 포인트가 있어서 진짜 뭐랄까 무심하게 멋스러운 느낌이랄까요? 그리고 팬츠는 one pintuck으로 pintuck 라인이 되게 예쁘고 시원하게 잡혀 있어서 핏 전체적으로 여유 있고 멋스러운 핏의 제품입니다. 또 약간 주머니 디테일이 있어서 은은한 재미가 있더라고요. 이게 이렇게 여유 있게 편안한 무드로 착용했을 때도 예쁘고 셔츠를 바지에 넣어 입어줬을 때는 살짝 단정하면서도 점프수트 느낌도 내줄 수 있어서 여러 가지 무드로 착용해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제품이랍니다. 여러분, 이번 룩들 다 너무너무 예쁘지 않나요? 특히 저는 약간 좀 도전적인 그 꽃무늬 스커트도 너무 마음에 들고 또 약간 저의 사랑 노우드는 당연히 너무 마음에 들고 엄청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이번 룩들이. 여러분들 마음에도 드셨기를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